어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영수회담을 앞두고 첫 실무협의가 열렸습니다. 그런데 회담 날짜도 정하지 못하고 40분 만에 끝났습니다. 오늘이나 내일로 예상됐던 회동 날짜도 불투명해졌습니다. 민주당은 전국민 25만 원 민생지원금 등을 회담 의제로 올리자는 입장인데 정부 여당은 부정적입니다. 강희연 기자입니다.
홍철호 신임 대통령실 정무수석과 천준호 민주당 대표 비서실장 등 양측은 국회에서 첫 실무회동을 했습니다.
내 수준에서 답할 정도가 아닌데.
양측은 시급한 민생 문제를 해결할 정책과 중요한 국정 현안을 의제로 삼자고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오후 1시 58분에 시작된 회동은 40여 분 만에 끝났고 구체적인 의제는 정하지 못했습니다. 민주당은 이 대표의 총선 핵심 공약이었던 1인당 25만 원 민생회복지원금을 비롯해 채상병 특검법도 논의 테이블에 꺼낼 걸로 보입니다.
오히려 소비진작으로 지역화폐로 한시적으로 쓸 수 있게 지급하는 지원금은 경제의 어떤 이런 지금 어려운 점들, 경색된 부분을 풀어줄 수 있는 마중물이 될 수 있습니다.
정부 여당은 모두 부정적인 입장입니다.
당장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판인데 민주당의 주장대로라면 현재의 나라 빚에 13조 원을 더 얹어야 합니다.
대통령실 관계자는 영수회담에서 전격 타결되진 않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. 영수회담이 서로 이견만 확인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. 대통령실과 민주당은 각자 준비 상황을 점검한 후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. JTBC 강희연입니다.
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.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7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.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.